무주라. 중악은 예. 중앙산, 이 숭산이 너무 박하면 아까 말한 대로 이것이 너무 이게 빈약해서 어, 이렇게 음. 아 그냥 예. 어, 코가 좀 이, 어? 아까 말한 이 토가 어? 이 흙이 좀 두툼해야, 어? 흙이 좀 후토가 돼야, 음? 음, 음. 넓은 땅이 좀 옥토가 풍부해야 농사가 잘 돼서 부자가 돼서 잘 먹고 잘 살겠죠. 근데 그렇지가 못하고 너무나 이 코가 빈약해 이렇게 광대뼈도 별로. 예. 이러면 중악이 너무 박하면 박토죠, 박토. 아, 어, 어. 그래서 더 날씬한 사람이 있죠. 이렇게. 요새 아가씨들이 자꾸 이렇게 만든대요. 병원에 가서. 이러면 이거 역시 또 무색지. 세력이 없어서 자기 주체 세력이 없는 거예요, 이건. 예. 그래서 음? 이게 다 세력인데, 어? 어, 다, 다 세력인데, 예. 이 세력이 너무 없어서, 어, 말하자면, 어, 이 모든 산들이 다 음? 기세가 풍요해야 하는데 특히 내 자신이 더 풍요해야죠. 예, 천상천하 유아독존인데 사실은 이 모든 산 중에서 내가 제일 어, 우뚝하게 풍요하게 기세 있게, 응? 잘 섬겨야 하는데 이게 너무 박해서 너무 박해요. 음? 음. 음. 그래서 봐. 그런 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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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보단 조금 황제뼈가 그냥 그런 대로, 아, 이게 너무 내 자신이 너무 약해. 내 자신의 주체가. 어, 역시 이것도, 응? 내 자신이 무쇠한 거죠. 어, 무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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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신화도 중요하지만은, 어, 우선 내 자신이 좀 웅장해야 할 텐데, 내 자신의 기세가 너무, 응? 박하다 보니까 사악의 무주라고 하는 이런 거를, 어, 사악무주, 어, 동서남북 사악에 있어서, 어? 여기 내 자신이 주체가 되어야 하는데, 음, 내 자신이 임금님이니까 임금님이 주체가 되어야 하는데 이 양을 신하들한테 지금 휘둘리고 있는 거예요. 광대뼈만도 못하거든. 자기 자신이 너무 빈약해서 이게 사악의 무주. 음. 동서남북 모든 상악에 있어서 자기 주체가 없는 거예요. 음. 주체의식이 없어요. 음.
이러면은 좀 별이 호차나 이 설령 다른 데가 아무리 좋아도, 저 광대뼈가 아무리 좋고 이마가 좋고 턱이 좋아도, 음, 또 귀가 잘생기고 뭐 이게 별이 호차, 다른 곳이 아무리 좋으나 부지대귀야 절대적으로, 음? 크게 귀한 존재가 못 된다. 이게. 아, 어, 그러니까 음? 귀하다는 건 우선 어, 높은 벼슬하는 거죠. 어. 음. 크게 귀하지 못하고, 어, 또 무위험중권하며 위험이 없어 사람이. 다른 데는 좀 괜찮아 보여도 코가 너무 빈약하면 사람이, 예? 위세당당한 위험이 없죠. 예, 우선 코가 우뚝해야죠. 너무 높아도 안 되지만 적당히 좀 웅장한 맛이 있어야. 응? 응. 그럼, 그럼. 어. 뭐, 뭐. 광대뼈야 우선 둘째치고 이 코가 좀 이렇게 웅장한 맛이 있어야 사람이 위험이 있어 보이죠. 주체가 강해 보이고, 예. 그게 없으면은, 음? 음, 자기 자신의 위험도 없을 뿐더러 중권, 무거운 권세도 없어요. 고관대작이 된다, 뭐 또는, 어? 잘 나가는 정치인이 된다. 이거 다 우선 코가 내 자신이 세력이 있어야 돼. 그리고 이제 양쪽 광대뼈, 신하들이, 내 가신들이, 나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예, 나를 쏴줘요. 이 우선 내 자체가 좀 이렇게, 어? 웅장한 맛이 있어야지. 예, 예. 음, 그럼. 이렇게 빈약해서야, 어? 이런 사람은 누가 따르지도 않아요, 사실. 따를 사람도 없어요. 자기가 너무 무기력하니까. 그러니까 무거운 권세, 이런 사람은 무거운 권세를 누리지 못한다. 또 수불심원이요. 수명도 오래오래 멀리 못 간다. 호수를, 호수장수. 호수는 몇 살 호수라고 하지? 장수는 몇 살이고?
장수 팔십,
네? 한 팔십에서 살면 장수지.
고수 구십.
구십을 넘어야 고수고. 한 백 세 살면 기지수라고 해서 턱을 완전히 장악하기 하관 턱, 이게 턱 있자 기라고 그래요. 백세 장수는 아주 이 하관 기세가 아주 풍부하고 잘생겨야 돼요. 왜? 이 길어서 좋은 게 아니라 덕이 많아서 지덕. 아주 이 하관이 아주 잘생기면 그 사람은 이마는 하늘이요 턱은 땅이니까, 어? 땅에 덕, 어.
바로 이 대지와 같은 덕이라. 어? 만물의 어머니. 대지는 만물의 어머니죠. 만물을 먹여 살리는 어머니, 대지. 바로 대지를 의미하는 거예요, 턱은. 어, 이 대지가 좋으면은, 아, 아주, 어? 이 덕. 덕이란 인덕이죠. 어진덕을, 아, 의미하는 거죠. 인덕. 어진 대지의 덕을 타고나서 오래 사는 거예요. 예. 턱이 참 잘생긴 사람 오래 살아요. 예. 턱이 너무 박한 사람은 심보가 자비심이 없어서 오래 못 살아요. 이 모든 만상 중에서 천지만상에서 가장 오래 사는 존재가 뭐죠? 바위 덩어리 바로. 바위는 아까 석산의 불가장이요. 돌산, 바위산은 다 죽은 거예요. 그럼 무슨 생명이 있어요? 살아서 움직여야 세포가 있고, 예? 피가 흐르고, 어, 즉, 어? 어, 시냇물도 흐르고 강물도 흘러야지 움직이는 게 그게 생물이죠. 예. 그렇듯이 돌이나 바위 다 이런 건 제쳐놓고 가장 오래 사는 존재가 뭐죠? 모든 만물 중에? 예? 나무에 나무, 목. 나무가 제일 오래 살아요. 왜? 목은, 응? 왜 오래? 뭐, 뭐, 나무라고 하는 목기는 무엇을 주장할까요? 주장할 주자. 목주? 인의 오상에서 인을 주장. 바로 인덕, 어진덕, 인덕. 그래서 나무가 가장 오래 살아요. 초동 초부가 가서 나무 하는, 뗄나무 하는 그, 어? 초부나 초동이 가서 나무 하는 아이가 도끼로 나무를 찍어봐요. 나무가 뭐 저항해. 꽝 도끼로 찍으면 꽝 하는 비명소리겠지. 아이고, 고마이지 뭐. 나무가 누구한테나 응? 항거를 하느냐 말이에요. 항거가 없죠. 나무는 절대 누가 와서 낫으로 베고 도끼로 찍어도 항거가 없어요. 톱으로 쓸어도. 꽝 찍으면 이거 그 비명소리만 지르고 그만 그 말이죠. 그래서 착한 거죠, 목기가. 그래서 사람이 목형을 타고 나면 오래 살아요. 진지한 목형은 아주 자비로워요, 사람이. 예. 근데 또 요새는 소인배 목형이 너무 많아서 어, 목형값을 못하죠.